신혼 중에, 신혼여행 중에 실수로 잃어버린 금반지, 금반지? 금으로 된 결혼반지. 처음에는 신혼여행이니까 좋았겠죠? 그랬다가 잃어버렸으니까 좌절했겠죠? 자, 내가 had never seen, 과거 완료 썼네요. 대과거부터 과거까지 본 적이 없다. 해변을 어디까지 해서 여기까지 가야 되네. Such, 매우 하얀 백사장, 그리고 하얀 파도라고 할까? 바다? 어떤, 지금 여기 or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해변가를 얘기하는 거고, 선행사는 요 해변가겠죠? 그래서 was가 된 거고, 주격이고, 어떤 해안, 어떤 해변가냐, 였던. 아주 예쁜 shade, 색을 갖는, 파랑색 색을 갖는. 자, 요거는 요거 나온 겁니다. Such 어형명 어순. 이해되지? 자, 위에는 여기는 a가 들어가진 않죠. 왜요? 아, 모래하고 물 어떻게 셉니까? <laughs> 셀 수는 없죠. 그지? 그 위에 것도 보면은 뭐도 없는 거지. 얘는 형용사도 지금 없는 거죠. 이해되지? 얘는 형용사가 존재하고 a 있고 형용사 있고. 자, 제인과 내가 set up, 뭘 설치했다. 담요를 놔뒀다. 백사장 위에 뭐 하면서 look forward 또 나왔네. 기대하면서, 십일을 기대하면서 허니문, 다시 말해 신혼여행에 어디에서냐? Exotic, 이국적인 이 섬에서. 되게 예쁜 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지금 while 해놓고 분사구문 쓴 거지? 여기에 뭐가 생략된 거지? We 시제가 어떻게 돼? Were 정도가 생략됐다고 보면 되겠네. 이해되죠? I하고 제인이니까 뭐 나오진 않겠지만. 자, look 봐봐. 제인이 웨이브 흔들었습니다. 그녀의 손을 point at 뭐뭐 하기 위해서네. 가리키기 위해서. 해서 계속 앞으로 붙이세요. 멋진 씬 장면을 우리 앞에 있는 before는 앞이란 뜻이죠. 그리고 아, 이제 요때 문제가 됐구나. 그녀의 gold wedding ring이 go 플러스 ing 쓴 거네. 뭐뭐 하러 가다. 여기서 어떻게 되겠어? 날라가 버렸다 이거가 되겠네. 오케이. Off는 붙어 있는 게 떨어지는 겁니다. 손에서 붙어 있던 게 떨어져서 날라갔다. 결혼 반지를 이렇게 헐렁한 걸 줬대.
내가 tried to see, 여기서 찾아보다라고 해야 되나? 찾아보려고 노력했습니다. 의주동인의 그 반지가 어디로 갔는지. 하지만 햇빛이 hit, 쳤다. 나의 눈을 눈부셨다가 될 것이고, 그리고 내가 lost, 잃었다. 트랙을, 자국을, 이것은 반지가 되겠죠? 반지가 흘러간 자국, 어디로 떨어진 자국을 놓쳤습니다. 자, 내가 잃기를 원하지 않았다. 당연하죠. 결혼 반지를 그녀의. 그래서 내가 start 다음에는 to나 ing 다 됩니다. 뭔가 찾아보려고 했습니다. 그 지역을. 그 지역은 당연히 반지가 떨어진 곳이겠죠. 장소를 얘기하고 있고 뒤에 완벽한 문장이 나올 겁니다. 이거는 이렇게 삽입됐다고 할까? 내가 생각하기에 반지가 떨어진. it은 반지잖아요. 여기 조심해야 돼. 지금 찾아보기 시작한 건 과거고요. 반지가 떨어진 건 어떻게 돼요? 대과거죠? 또는 과거 완료죠? 아마 실수는 이걸 할 것 같아. 반지가 자기가 떨어진 거잖아. land가 착륙하다지만. 떨어졌다는 표현이니까 여기다가 애들이 이걸 집어넣으면 틀리겠지. been을 집어넣었을 때. 이해되지? 오케이. 자, 그러나 모래가 였습니다. fine이라는 거는 미세한이랄 때 쓰는 건데 여기서는 너무 모래가 고왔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 오케이. 너무 고왔고 그래서 내가 깨달았습니다. 접속사 대신에요. 완벽한 문장 나오겠죠. 뭘 깨달았느냐? anything이 주어고 무슨 무슨 thing으로 끝나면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줍니다. 무거운 것, 이런 금과 같은 이런 무거운 이런 반지가 빠르게 sink, 가라앉을 것이다. 그리고 동사가 이어지고 있네. 여기까지 돼야 되네. 자, anything이 주어였습니다. 수동이 맞습니다. 발견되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깨달은 거죠. 이해됐지? Again, 다시는. 그러니까 앞에는 sink라는 일형식 동사를 썼어요. would sink 이렇게. 근데 뒤에는 동사 병렬이 나오는데 조동사 써놓고 뭐로 나왔죠? be동사 플러스 피피로 나온 거지? 이해되죠? 반지가 무거운 게 가라앉는 거는 자기가 가라앉는 거니까 능동이 맞습니다. 하지만 무거운 어떤 거가 발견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발견되어지지 않는 거니까 여기서는 수동이 맞고요. 여기 좀 조심하셔야겠네. 이해됐죠?